문제가 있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라파 세나풍 파워 십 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 원가도 줄이기 위해서 개발됐고 또 운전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 세나풍 파워 십 단계, 오늘은 십사 톤 트라고 에이치 사백에 마력에 장착을 했습니다. H 엔진은 트라고 어, 파워텍 엔진하고 틀립니다. 예, 엔진 조금 틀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는 라파 세나풍 파워하고 패치하고 배터리 파워하고 메가료하고 이렇게 사 단계 하고 또 연료 정류기 예, 삼 단계 인젝터도 하고 기름도 분해해서 연소가 잘 되게 하는 기능이 있고 또 연료가 지금 겨울 되면 연비가 차이가 많이 나죠. 날씨가 추우면 기름이 수축이 되니까 어, 기름도 부동에 깎고 가열하게 돼 있거나 아니면 엔진오일로 가열하게 돼 있는 어, 연료 삼 단계입니다. 그리고 카본 분리하면서 카본이나 슬러지를 엔진에서 분리해갖고 밖으로 끄집어냅니다. 중고차들은. 새 차들은 안 끼게 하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있습니다. 나오던 쇳가루 몇 개가 팔, 구십 퍼센트가 안 나옵니다. 몇 개 나오던 것이. 그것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어, 몇 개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보링주기가 연장된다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우리 이 사장님께서는, 우리 차주님은 어, 우리 와이프를 아주 저 설득하는데 아주 힘이 들었답니다. 초창기에 이 년 동안 동영상을 봤는데, 근데 어떻게 설득을 했냐. 예, 헤드 가스, 헤드, 이 차는 헤드 교환하는데 이제 칠백만 원 들어갔답니다. 헤드 교환하고 뭐 다른 부품 교환하고 뭐 하면서 한 칠백만 원이 들어갔대요. 그런데 이, 이 헤드가 왜 많이 나가냐. 결국 이 차는 디피에프가 달린 차예요. 유로 포예요. 디피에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마후라가 부하를 받으면 그만큼 열이 많이 나면 부동액도 뜨겁고, 부동액이 뜨거우면 그만큼 이 시-, 실린더 블록도 팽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지알 밸브도 잘 나가고, 어, 그리고 헤드도 잘 나가고 한 이유가 열 때문에 그래요. 이 파워텍 같은 경우 유로 쓰리가 있잖아요. 유로 쓰리는 예, 헤드 나간 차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게. 그런데 왜 유로 포부터 헤드가 많이 나가냐? 디피에프를 달아보니까 열이 많이 치거든요. 그러니까 헤드가 많이 나가는 거예요. 열이 팽창이 되니까 갈 데가 없잖아요. 열이 수축이 많이 되면 그만큼, 어, 그 수축력에 의해서 라지에터라든가 인터쿨러라든가 터보라든가 해도 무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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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야.
예, 그리고 여기에서 카본 분리를 해가지고 침전을 시켜갖고 이렇게 뺍니다. 녹아버린 카본을 빼요. 스카니아나 이 차도 원심분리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원심분리기. 스카니아도 원심분리기 있잖아요. 그런데 그 카본을 분리하는데 왜 오일을 가릅니까?
아, 열, 열이 빠지고 그랬구나.
왜 오일을 갑니까? 점도를 못 잡잖아요. 첫째는. 그리고 카본이 녹아버린 카본은 또 어떻게 할 겁니까?
그리고 녹아버린 카본은 오일 차에서도 못 걸러요. 원심분리기에서 못 걸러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오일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장착을 하면 카본, 그 원심분리기가 무용지물이 돼버려요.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여기서 카본을 원심분리기에 붙어있는 카본까지도 분해를 해갖고 끄집어 밖으로 나오니까. 그리고 원래 카본 분리기에 보면 딱딱하잖아요, 카본이. 근데 이걸 딱 장착하고 그 하면 카본도 적게 묻어있지만은 카본 자체가 말랑말랑한 무시고무 같이 말랑말랑해져 버려요, 카본이. 그러니까 분해가 돼갖고 밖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장착을 하면 그렇게 좋은데, 이건 매연 전처리 장치예요. 지금 우리 사장님 저, 저 스카니아 저, 저 보니까 유로 육 아닙니까? 몇 년식이에요?
유월.
구 년요?
유월식.
십구 년.
십육 년.
아, 그러면 에이스 끝났네.
끝났지.
끝났으면 빨리 오세요. 기둥뿌리라도 빼갖고 하세요. 그러면 더 부석 하나 안 갈았다고 생각하고 날면. 그 돈은 뭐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동영상 촬영 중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 달아버리면 매연 전처리 장치니까 마우라의 부하가 안 가요. 디피에프가 부하가 안 가고, 또 열이 식으니까 요소수 들어간 차들이 요소수가 작게 먹는데 열이 식어가지고 또 매연이 적게 나오니까 기름도 작게 먹고 매연이 에너지가 되니까. 지금까지는 우리 자동차 회사에서 우리 차주님들한테 어떤 부담을 줬냐면 마우라에다 후처리 장치를 잔뜩 달아놓고 에스씨알 방식 요소수 들어가는 방식하고 매연 재생하는 디피에프를 달아놓고 엄청나게 부, 부담을 줬어요. 타면 탈수록 골병이 드는 거예요. 왜? 촉매가 있으니까 유로포가 고장이 많이 나는 거예요. 왜? 열을 많이 받는 게 햇도도 나가지, 낮에 나바우스도 잘 나가지. 나이트만 싣고 다니는 차는 그래도 좀 부담이 덜 돼. 헤비만 싣고 다니는 차들은 엄청나게 부담이 된대. 왜? 열이 많이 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이것 때문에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결국 한 사람들이 해결을 다 봤어요. 왜? 매연이 마우라를 안 막잖아요. 에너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차는 잘 나가고 열도 많이 안 나고 차가 잘 나가고 매연이 에너지가 되니까 마우라에 부담을 안 주잖아요. 그 열이 식으니까 요소수도 작게 먹고 또 매연이 에너지가 되니까 기름도 작게 먹고 그리고 차 수명이 오래 가요. 이걸 세차 때 달아버리면 세차 상태를 백만 킬로미터가 넘어도 세차 상태라. 왜? 매연 검사를 하면 부하 검사를 하는데도 영 퍼센트 아니면 일 퍼센트라. 백만 킬로미터 이상을 운행을 하고도. 그 말이 됩니까? 오일도 몇 년씩 안 갈고. 이거 힐타만 관리해요. 오천에서 만 킬로미터 사이에 사 리터 빼고 사 리터만 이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 아닙니까? 도크에서 매뉴얼대로 갈면 가장 빨리 엔진이 노화가 진행된다. 왜? 도크에서 간다는 얘기는 이미 폐유 상태에서 오일 교환을 한다는 얘기고, 도크에서 오일 간다는 얘기는 폐유 상태로 운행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빨리 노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유로 쓰리 같은 경우는 마우라에 촉매가 없으니까 그런 데로 한 육십만 넘어도 세차 상태가 유지가 됐는데, 유로 식스나 유로 포는 벌써 사십만, 삼십만 되면 노화가 진행이 돼. 벌써 차가 힘이 떨어져. 똑같은 짐을 싣고 똑같은 고바위로 올라가는데 기아가 자동으로 저단으로 내려가더래요. 한 삼십만 킬로가 넘어가니까. 옛날에 마우라에 촉매 없는 차 탈 때는 육십만 대도 안 내려갔는데 자동으로 내려가더래요. 그러면서 아, 그리고 저 내가 요 저 금방 요 다, 여기서 또 한 대 다른 차 얘기했잖아요. 이 차가 새 차 때는 요 똑같은 H 엔진인데 유로 식스인데 요소수가 작게 먹었는데 벌써 한 이십만 킬로 뜨니까 요소수가 많이 먹더래. 왜? 그만큼 마우라에 부하가 걸리니까 열이 많이 날 거 아닙니까? 마우라에 촉매가 막히니까 열이 많이 나니까 요소수가 많이 나니까. 요소수는 왜 많이 먹냐? 질소산화물이 열을, 열을 많이 받으면, 엔진이 열을 많이 받으면 질소산화물 농도가 엔오엑스라는 녹수 성분이 많아져 버려요. 그게 많으니까 요소수가 컴퓨터에서 지시를 내는 거야. 녹수가 많이 나오니까 빨리 요소수를 많이 부으라고 지시를 내리는 거야. 근데 우리 걸 장착하니까 오일 쿨러 역할을 하잖아요. 오일이 밖으로 나오잖아요. 그리고 냉각수가 기름 대푼다고 하면 밖으로 나오잖아요. 그럼 엔진이 그만큼 온도가 떨어지잖아요. 온도가 떨어지면 엔진 열이 많이 올라, 안 올라가니까 평상시보다 열이 적게 올라가니까 또 메인이 연소가 잘 되니까 메인이 적게 나오니까 녹수를 줄이는 거야. 녹수가 줄어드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소수가 작게 먹는 거야. 볼보 오백 마력이 알지, 알다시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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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과 오백 마력이 요소수가 많이 먹었는데 이틀하고 구내발이었는데 이틀에 한 통 먹던 십 리터 먹던 차가 엊그저께 내가 인터뷰를 했는데 삼 일에 두 통을 먹, 한 통을 먹더래요. 그뭐 오십 퍼센트 늘어난 게라. 내가 보니까. 삼 일 만에 한 통이 들어가니까 이틀에 한, 한 통 들어가던 것이. 왜? 그만큼 열이 식어졌다는 얘기예요. 구내발이 하는데도. 녹수가 장애인이 줄어드니까 요소수도 작게 먹는 거예요. 요소수가 작게 먹으면 기름도 작게 먹는다는 얘기예요. 연소가 잘 되니까. 그 힘이 어떠냐? 그러니까 힘도 좋다 이거라. 그러니까 자기는 후회가 안 는데. 아, 저 덤프차에 장착을 했는데. 내가 아직 유튜브에 안 올렸어요. 곧 올릴게라. 예. 근데 우리 사장님도 이거 달라고 몇 년 빌었습니까?
이 년요, 이 년.
이 년 빌었네요. <laughs> 유튜브를 이 년 전부터 봤네요.
예.
근데 마나님 설득하기가 제일 힘들었죠.
좀 금액, 금액이 크니까 그런 면도 있죠.
예, 금액이 크니까 그런 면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앞으로 보링할 걸 생각하니까,
보링비 생각하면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이게 덕이지요.
예, 득이지요. 지금부터 이제 지금 몇 킬로 탔어요?
육십한 칠만.
아이, 백, 백만 킬로 이상 타면 돈 버는 거예요.
이죠.
예. 그리고 또 몇 년씩이에요?
십삼 년씩.
십삼 년 이제 칠 년 됐네.
예.
앞으로 십 년 더 타야죠. 이 차 갖고 끝내야지. 한 이, 아, 이십 년 타야지, 이십 년.
십 년 타고 졸업해야지.
저, 저 적재함 한 번 더 바꾸고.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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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아, 예. 예.
안
아니요. 지금 저 우리 옆에서 저, 저 구경 오신 우리 차주님, 다른 차 차주님이 디피에프가 안 달린 차인가 봐요. 근데 지금 시에서 디피에프를 장착을 하라고 한가 봐요. 근데 디피에프를 장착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즘 유로 사, 사로 디피에프만 다는 차들도 있고 유로 식스로 요소수 들어가는 차도 저 장착한 차가 있어요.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가변 실는 사람들은 좀 몰라. 근데 중량 이빨 실는 사람들은 딱 우리 마스크 안 쓰다가 마스크를 두 개를 한꺼번에 쓰니까 어떻게 됐어요?
다
답답하죠? 차 열 많이 나죠? 또 요소수 많이 들어가죠? 기름 많이 먹죠? 힘 못 쓰죠? 이렇게 죽을 맛이 돼. 그래가지고 바로 나한테 와서 달고 간 차가 몇 대 돼? 지금 유로 식스로 지금 시에서 보조해준 그 장착한 분들이. 어, 왜 그러냐? 콧구멍 마후라가 배기가스가 쫙 나가야 열도 덜 날 거 아닙니까? 근데 마후라 딱 틀어 막아보니까 열이 빡 나거든. 그러니까 차가 안 나가잖아요. 예. 이 차가 열이 나면 오일이 물이 대쁩니다. 그리고 차가 열이 많이 나면 차가 헥헥거려. 사람하고 똑같아. 차 열 나면 어찌 돼요? 헥헥거리잖아요. 똑같아. 차나 사람이나 똑같아요. 적당한 온도가 돼야지. 또 열 난다고 냉각수 그, 그, 그거 다, 어, 그거 빼고 다니잖아요. 기름 더 먹어요.
힘이 열이 없으니까.
열이 없으니까. 이게 적당히 사람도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해야 돼. 너무 차봐도 안 되고 너무 열이 있어도 안 되고. 팔십 도면 팔십 도를 고정으로 여름이나 뭐 겨울이나 유지를 해줘야 엔진도 연비가 고르게 나오고 힘도 고르게 나오는 거예요. 똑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서머스타트를 빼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일 년 내내. 참 답답해요. 답답해요. 자동차 회사 그 박사들이 뭐 뱀이 알아서 해놨을까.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개발해 갖고 또 이렇게 파니까 왜 자동차 회사의 박사들이 왜 이런 걸 개발 안 했냐 그러더라고. 아니 생각을 해봐. 보름주기가 연장이 되고 기름이 작게 먹고 차 바꿀 사람이 안 바꾸면 십 년 전면 차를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 나는 평생 탄다고 보니까 자동차 회사가 손해 아니요.
차 자동차에서 문 닫아야지.
몰라. <laughs> 정비공장까지 세차장에서 스파너 들고 쫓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오일 안 간다고.
지금 쓸라.
예. 그래서 내가 엄청 힘들었습니다. 왜? 지금 부산 쪽에는 이게 소문이 벌써 한 이십 년째 나 있잖아요. 내가 이십일 년째니까. 이천 년도 오월 달부터 오일 정리기부터 시작했잖아요. 그 세차장에 달달이 오일 갈던 차가 이십 년 전만 해도 달달이 오일 갈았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일 년 내내 오일을 한 번 갈라 하는 거야. 그러면 세차장 주인 사장 얼굴 노랗지 않아. 그래갖고 이거 가면 큰일 난다고. 오일 안 갈면 큰일 난다고 그러죠. 오일 안 갈면 큰일 나죠. 근데 우리는 바이패스로 주기적으로 카본을 빼고 새 오일을 사 리터 였고 새 오일, 폐유 사 리터 빼고 새 오일 보니까 항상 엔진에서 윤활되는 오일은 새 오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절대 점도가 안 떨어져. 그러니까 나오던 색깔이 안 나오잖아요. 지금 수입차들도 요 오일 힐자가 거꾸로 됐잖아요.
나중에 이거 거꾸로 된 걸 한번 뒤집어 보라고요. 새거 여갖고 색깔가 나온가 안 나온가. 일 년, 이 년, 삼 년 안 갈았는데도 색깔가 나온가 확인해 봐요.
이건 또 어디 차는 저건 어디 저 난리가 있노?
예. 뭐 벤츠가 그러잖아요. 벤츠 오일공이 유로 식스가 십이만 원에 오일 간대. 그래갖고 첫 번째 이제 세 번 에이스 해준다 그래. 첫 번째 힐타를 가려고 같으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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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보니까 색깔가 허연 게 반짝반짝해지더래. 매달아 달아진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저, 저 두 번째 우리 걸 달러 왔어. 왜? 너무 차가 힘드니까.
저, 저거는
달고 또 십이만 타고 또 히터 갈러 갔어.
경유.
보여주는데 색깔이 없더래.
안에 기름 뒷기름이 걸러지면 안에 자석 같은 게 들어.
하고 또 십이만 또 탔어. 또 그래갖고 또 이제 세 번째 오일 힐타를 이제 서비스 받으러 마지막 갔는데 빼보니까 진짜 색깔이 없더만은 오일 점도 찍는 기계가 있더래요.
불, 저 불,
저거 저것도 청소해줘야 되고.
점도를 딱 찍으면 점도도 살아있는데 뭘라고 오일 갈러 왔냐고 그러더라잖아요.
그런데
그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점도가 살아있고 또 나오도 색깔가 없으니까 와 희한하네 이 차는 그러더래요.
전기가 더 여름보다 덜 나오잖아.
그 저 뒤에 노란 거 봐봐라. 저거 달아놨다. 저거 달아놓으면 색깔이 더 이렇게 안 보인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더래요.
라디에이터 연결시켜 라디에이터 열이 기름 온도
아 그런 거 다 그런 게 다 있냐고. 아니 이게 내가 없는 얘기를 지어낸 게 아니고 직접 차주가 그렇게 나한테 전화가 왔으니까 내가 하는 얘기예요.
이제도 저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탑 내리고 시동 걸어봅시다.
연결시키.
이거 이것도 여, 여기서 용접했어요. 오늘.
찍어봐요. 예, 이제 시동을 걸었습니다.
낮에다.
우리 시동 거니까 아까 후가시를 많이 줬는데 어때 느낌이?
부드럽네요, 말.
부드럽고 악셀 페달이 가볍게 부드럽게 올라가죠?
반, 반응도 빠르고.
예, 반응도 빠르고 짝 한 번만 밟아보세요. 아, 아, 잘 올라가네.
다 올라가네.
예, 잘 올라가네.
어, 어,
예, 핸들 잡아봐요. 진동이 어때요?
진동이 거의 없네요, 원래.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이, 어때요? 벌써 증상이 딱 나타나죠?
벌써
좋은 증상이.
일단은 뭐, 많이 부, 소리도 그렇고 많이 부드럽네.
예. 처, 처음 시동 걸 때하고 지금하고 완전 다르죠?
예.
이제 우리 사장님이 이 차로 이제 졸업해도 됩니다. 앞으로 이 차 탈 때까지 타면 십오 년 더 타요.
그래 해야지.
예, 십오 년 더 타면 되니까 이리 내려와 보세요. 이제. 오일도 한번 만져봐요.
아이고, 열받네.
열받죠? 요 오일 때 저, 카본 분리기.
이것도, 아이고, 뜨겁다, 이거.
이게 오일 쿨러 역할을 하는 거야. 오일이 냉각이 돼서 들어가겠죠.
그렇지.
그리고 저 경유 저 전기 한번 만져봐요.
아, 이거 뜨뜻하네.
뜨, 뜨거워요.
뜨거, 뜨거워.
요 이잘 밸브에서 나온 게 엄청 뜨겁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배기가스 나가는 걸 냉각수로 순환시킨 거니까 그 열이 떨어지겠어 안 떨어지겠어?
아, 안 떨어지네.
그 기름은 가열을 시키고 그 열이 식으니까 헤드가 나갈 일이 없죠.
이 열에 취해 갖고 모든 게 팽창과 수축을 하면 크랙이 가게 돼 있어.
그렇죠.
이 팽창과 수축이 기차 레일도 늘어났다 줄었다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 기계 부품이 볼트로 조립을 해놨는데 그걸 꽉 못 움직이게 조립해 놓은 것이 팽창이 됐다 줄었다 하면 어떻게 되죠? 볼트나 아니면 힘 받는 부분이 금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 되겠네.
예. 이 헤드가 뭔지 알죠? 폭발됐을 때 그 압을 잡아주는 게 헤드 아닙니까?
예.
그러면 그리고 또 엔진이 부드럽잖아요. 진동이 줄었잖아요. 그게 왜 그런지 압니까? 연소가 잘 되면 측연소가 일어나고 연소가 안 되면 편향연소가 일어나고 진동이 심해. 엔진 소리도 시끄럽고. 근데 지금 엔진 소리가 지금 고르잖아요. 고르다는 얘기는 실리더같이 가운데서 폭발이 일어난 게 피스톤이 실린더 벽을 안 때리는 거라. 실린더 벽을 때리는 게 차가 진동을 요동을 치는 거예요. 반바가 떨고 막 다시방도 떨고 핸들도 떨고.
소리가, 소리가 얼씨구 일정하게 나네.
일정하죠.
예.
그게 실을 벽을 안 때리고 측연소가 되니까 그래요.
음,
어. 그게 순연소라 그래. 순연소. 편향연소라는 것은 한쪽이 포 피스톤이 좌우로 놀잖아요.
예.
저수대 쪽, 운도대 쪽으로 놀거든. 그러면 어느 한쪽이 먼저 폭발이 될 거 아닙니까? 폭발이 될 때 먼저 폭발된 쪽이 실린더 벽을 때린다니까. 이해가 되죠?
예.
예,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한마디로 돈 벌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안타까운 게 뭐냐. 제가 이걸 개발해 가지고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라파라는 시리즈가 개발된 지는 이천육 년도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천육 년도 하반기부터. 그래갖고 실제로는 한 십사 년 됐잖아요.
예.
제가 이제 이거 너무 제품을 올정리기를 하다가 제 독단으로 이렇게 하면서 너무나 힘들었어, 개발가. 어떻게 개발했냐고 아까 저한테 물어봤잖아요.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십 단계란 얘기가 왜 이렇게 그러면 단계별로 왔냐. 계속 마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지금 오사공 시리즈로 다 갔잖아요. 지금 볼보 오사공, 뭐 엑시엔트 오사공, 현대도 또 뭐 프리마도 뭐 오사공, 뭐 오육공, 뭐 스카니아도 이제 오사공이 나온대.
그렇죠.
그러니까 오사공 이렇게 묻혀버리는 거라. 웬만큼 개발해 갖고는 육 단계니 이런 게 갖고는 묻혀버려요.
그렇겠네.
그러니까 제가 계속 자, 눈만 감으면 눈만 뜨면 그 생각밖에 안 해요. 왜? 어떻게 하면 이 차를 능가하는 제품을 개발을 하냐. 제가 박사를 받았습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전문 교육을 받았습니까? 정비를 했습니까? 단지 제가 이십 년 출애를 한 그 경력 갖고 또 이십 년 동안 여기에 투자한 그것 갖고 지금까지 개발이 돼 왔잖아요. 그게 힘들어요. 이 차가 스틱이잖아요.
예.
아까 얘기했잖아요. 스틱은 기아비와 알피엠비가 안 맞으면 절대 차가 안 간다. 그 예를 들어서 뭐 기아비와 알피엠비가 안 맞으면 이 차가 우르르 떨고 탄력을 안 받는다.
그렇죠.
그리고 시동이 꺼져본다. 지금 이, 이 일단 이 단 스타트 돼요?
짐 싣고?
중량 실으면 안 되지.
안 되죠.
차가 이 단 하려고 하면 엑셀레이터 많이 밟으면 차가 덜덜덜덜 떨리요.
근데 한번 해봐요. 안 떨어요.
예.
제가 요 쉽게 말하면 이 스틱한 사람들은 제번에 표가 나. 기, 기아를 저단을 내야 되는데 안 여도 차가 안 떨고 가거든.
표가 나.
그러니까 희한하다 이거요. 기아비와 알피엠비가 무시가 돼버려요. 예. 그리고 브레이크도 잘 들고 어떤 분들이나 쿠션도 좋고 어떤 분은 바람에 차가 덜 휘청거린대요. 저 벤츠 하이탑 있죠?
예.
그 뒤에 아무것도 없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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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벌크 실는 차들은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컨테이너 같이.
예.
그러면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 막 차가 흔들린대 많이. 워낙에 탑이 높으니까. 우리 거 딱 달고 나니까 그게 확 줄었다고 전화가 왔잖아요. 와, 그 행풍이 부는데도 차가 확실히 덜 흔들린다고. 잉바드도 차 많이 흔들리잖아요.
흔들리지.
덜 흔들려요. 예민한 분들은 대부분 전화 와요.
예.
아, 이 차가 확실히 덜 흔들린다고. 아, 그거 희한하죠. 브레이크도 잘 듣고. 예. 우리 사장님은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이제 광고도 많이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라파세나 뽕방울 십 단계 예, 장차 한 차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